누구나 어린 시절 만화를 봅니다. 상상력을 자극하고 모험심과 우정을 가르쳐준 만화. 누구나 만화를 좋아하는 이유는 만화 속 세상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만화계의 히어로 웹툰 작가. 웹툰은 인터넷을 뜻하는 웹과 만화를 의미하는 카툰이 합쳐져 만들어진 신조어로 웹상에 만화를 연재하는 사람을 웹툰 작가라고 합니다.
웹툰 플랫폼도 훨씬 더 다양해지고 있고, 옛날에는 우리나라 출판 만화가 일본 만화를 따라가는 약간 그런 추세였는데 웹 시장은 우리나라가 훨씬 더 먼저 시작됐고 더 크기 때문에 다양하게 앞으로 시장이 점점 커질 것 같습니다.
출판 만화가 사라질 즈음 새롭게 등장한 웹툰 시장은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컨텐츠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웹툰은 각 포털 사이트에서도 많은 고객을 끌어들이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여겨질 만큼 이 시대의 중요한 대중예술의 한 장르입니다.
어릴 때부터 만화를 좋아했고요. 지금도 계속 좋아하고 있고 오랫동안 그냥 친구 같았다고 해야 될까요? 만화가? 가장 되고 싶은 게 뭐냐고 물어보면은 먼저 떠오르는 게 그거 같아요. 작가가 되고 싶다는.
만화를 종이와 펜이 아닌 타블렛이라는 기계로 그리는 시대로 발전한 것만큼 웹툰 작가의 수입도 발전되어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60에서 100만 원 정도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많이 달라졌습니다. 신인 작가들 같은 경우에 한 150에서 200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3개월마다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웹툰 작가의 수입은 작가와 작품마다 다르지만 신인 작가가 평균 월 160만 원 선입니다. 더불어 요즘은 웹툰을 원작으로 한 다양한 컨텐츠들이 활발히 제작되고 있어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많은 조언을 듣기 위해 웹툰 독고를 스포츠투데이에 연재하기 시작하면서 웹툰 작가의 길을 걷기 시작한 백승훈 작가의 작업실을 찾았습니다.
혹시 지금 하고 계시는 작업은 어떤 작업이세요?
이제 스케치랑 펜터치가 끝난 원고를 그 위에 칼라를 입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웹툰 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주변의 사소한 것에도 관심을 갖고 관찰하며 많은 지식을 습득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스토리를 쓰기 위해서 많은 책들을 읽는 것도 많이 중요하고, 여러 가지 경험해보는 것도 많이 중요하고, 그림에 대한 기초를 닦기 위해서 인체 공부라든가 아니면 배경 작업을 위해서 건물의 외형이라든가 이런 거 공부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웹툰 작가가 되는 방법에는 학력도 나이도 자격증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웹툰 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공모전을 당선 또는 아마추어 만화 연재를 통한 데뷔 또는 웹툰 회사와 직접 접촉하여 웹툰 작가로 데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웹툰 작가들이 작품을 만들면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작품을 하면서 제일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의도했던 것들이 독자분들한테 잘 전달이 됐는지 그걸 가장 중점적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컨텐츠 중 하나로 자리매김한 웹툰. 웹툰 작가를 꿈꾸는 학생들은 오늘도 열심히 자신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요즘 웹툰으로 드라마로든 영화로든 많이 이렇게 다양한 방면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랑을 받으면은 거기서 더 다른 장르로 그 드라마나 그런 데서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방면으로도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많은 매체들에서 부분 유료화나 아니면 전체적인 유료화를 많이 진행하고 있어서 매체 쪽에서도 수익이 많이 나고 있고 작가들한테 그 수익도 많이 돌아가고 있고, 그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 드라마나 영화들이 요새 많이 나오면서 또 괜찮은 성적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 웹툰 작가들이 이제 수입도 점점 더 좋아지고 그걸 바탕으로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화계 히어로처럼 등장해 새로운 장르와 수익을 창출해내고 있는 웹툰 작가. 관심과 열정만 있다면 당신도 지금 웹툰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